너 나 게임 좋아하는 거 알지? 내 여자친구랑 같이 피씨방에 갔었다?
아이, 담배 냄새. 에고, 허리야. 의자는 또 왜 이렇게 불편해? 야, 꼭 이런 데를 와야겠어? 여기 담배 냄새 나고 역겨워. 아이, 정말. 하고 걔가 막 나한테 인상을 찌푸리면서 뺨을 짝 때리고 나 먼저 갈게! 하고 나가버리는 거 있지? 안 돼!
네가 센스가 없었네, 센스가.
응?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여기 한번 가봐. 인체공학적인 블루오션 데스크와 의자로 편안하게 즐길 수 있을 거야. 또 하나, 카페형 흡연 부스로 담배 냄새 걱정도 없고 쾌적하지. 마지막으로 세련된 인테리어까지. 데이트 장소로는 안성맞춤이지. 무조건 여기 가봐.
야, 우리 피씨방 가자.
저번에도 그래놓고 또 가자고?
아, 왜 괜찮아, 이번엔. 가자, 가자.
와, 여기 피씨방 맞아? 담배 냄새도 안 나고 엄청 깔끔한데?
센스 있는 데이트.
센스 있는 선택.
담배 냄새 no no. 좋은 곳에서 오래 즐기자. 아이센스PC방.